어?
언제 언제?
몰라.
근데 시즌, 시즌 일 때는 점수 한 영 점 일 점씩 올랐지 않나? 팔십 점대? 예. 일 승 일 패 하면 점수가 내려갔어.
어, 맞아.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와우, 뭐야?
오.
오.
중국인 두 명.
어, 야, 야, 쟤, 쟤네 그건데?
어?
쟤네 중국 프로 선수야.
진짜?
어.
트루야?
어, 중국 프로야.
팀보가도 어차피 못 알아먹겠지?
아, 그냥 일단 팀보 가자, 일단. 나 중국말 조금 찌끄릴 줄 알음.
에이. 아, 팀 타임이래. I love you래.
찌끄리고 있어, 나 병신까지.
I love you.
어, yeah, I love you.
안녕 친구들. 안녕 친.
哇，这比赛哎，妈的，这比赛真的折磨人，我靠！
啊哦
就三号打一场，然后六号、七号
Lucio please. Hey, Lucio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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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uys pick Lucio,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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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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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kay.
We already win, okay? We already wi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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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ere, there is hack. Aim hack.
Ah?
There is aim hack.
Ah?
<laughs>
啊，是吧？啊，是吧？哦，aim hack. Okay, okay. Yeah.
Yeah.
Oh, yeah, yeah.
해커, 해커.
开口 V S 开口了。
There is hacker. Okay.
아.
I'm 아나 장인.
他说什么？他说他们是挂吗？
就是挂打挂好像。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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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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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啊，又是科技之战。
로드 로드.
Oh no.
哇
啊！
아이.
哇！
솜브라. 솜브라.
呃，又他妈诸神之战，我靠！
Hey, hey, aim hack.
디바, 디바 디바.
是诸神之战吗？我们不打堡垒，我靠。
是的，是的。那我们的我我们的 squad 吗？
不知道，We hack all。嗯。
아, 저 디바가 디바가 보벼봐.
哦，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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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啊！
nice nice
他没秒到，我靠！
오, 벌써 너프가 뭐.
没秒到就快打，我靠！
어, 쟤 게임 한명 떠났다. 나이스다.
对面的
咱俩 P，咱俩 P。
예.
백솔저 백솔저.
哇！是在线疯了吗？这个人？
어, 그러네. 나 재미없다 나갔다. 게이드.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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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게이드. Go go.
Go go go.
야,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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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씨새야. 그렇지, 잘했어 이 돼지 새끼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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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저 솔저도 핵이냐?
哎，还是说明我们那个五百强挂逼比较厉害。
다 핵이야, 다 핵, 다 핵.
哇，说明你作为一个挂逼想打上五百强真的没那么容易。
야, 자, 자,
오케이, 아, 짤, 짤. 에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还要遇到被封被什么的。
어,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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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씨.
咱俩 P，咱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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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너프 너프 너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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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헤이 헤이, 뻥미 뻥미.
와, 크리스마스 똑같네, 씨발로.
啊啊！
I'm speaking.
嗯。
어우, 야, 씨발, 야, 송하나 핵봐.
야, 뻥 줘, 뻥 줘봐, 뻥 줘봐.
六打五打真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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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라인 개피, 라인 개피.
Nice nice nice. 来一个屁，来一个屁，nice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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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啊
디바 컷. 나이스 나이스. 앙 스모티.
嗯。
来一个屁，来一个屁，咱两个屁。
자리야 개피.
啊，个屁个屁。
어, 야, 씨발, 와, 야, 뭐야.
搜这个屁，搜这个屁。
솔저 슈퍼 개피.
啊！别别别别，回来回来回来，车还很
回来了，我回来了，我回来了。
拜拜拜拜拜拜拜，nice nice。
사운드.
에이, 아나, 아나, 아나. 야, 대형러, 대형러, 더
아,
哇，
为什么我六打五打不过？
我也不知道。
Nice nice，阿大都大阿大都大，拜拜啊 no！
Hear me.
야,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 영어는 알아먹기라도 하겠지.
야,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heal ban이야.
아,
Up up.
야, 맞아.
没死了。
솔저 짤, 솔저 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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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我以为那个大锤挂鸡了，我靠，穿洞了，我靠。
Behind, behind. 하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왜요 왜요 왜요?
디바 개피래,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남은 시간 삼십 초.
我觉得大师人不在我
야, 솔저 소리 들려. 어디서 뛰어가는 소리 들린다.
나야, 나야, 나야.
보영아, 들리냐?
어. 어?
보영아, 들리냐고.
어, 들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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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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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궁, 궁 있냐고? 궁 없어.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오케이, 오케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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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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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I have 뽕, 뽕, 뽕. 뽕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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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유.
오케이, 오케이.
야, 자리야, 뽕유.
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Hey, back, back, back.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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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o, no, no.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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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o.
남은 시간 육십 초.
에이, 뽕 줘도 되겠다, 이거.
Nice. That's okay. It's okay. It's okay. It's okay.
곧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보영 일로 와봐.
Nice nice nice.
솔저 솔저 솔저. 짤.
Nice nice nice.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짤.
Nice nice nice. 아 nice nice nice.
Nice.
嗯，
Perfect perfect.
종료.
Nice.
Nice nice nice.
야.
점수 삼 대
한 명 또 나간 거 같은데.
공수 변경.
아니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No no no.
What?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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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벤처하자.
<laughs> 야, 그딴 짓 하지마, 미친놈아.
아, sorry man.
한국인은 뭐라더라? 한국인가? 한국.
韩国人，韩国人。
중국, 아, 중국.
哈哈，六六六六六，他们知不知道六六六六六？
My my name is Yu Jae-hong.
哦，呀呀呀呀！
呃，
You know you know Yu Jae Yu Jae-hong?
I'm 尊巴，OK，尊巴尊巴，
六六六杰红六，
Oh, Jumba. Uh, my friend Jumba.
尊巴，
어, 이거 줌바?
呀呀，尊巴尊。
야, so good.
<laughs>
Jumba is my friend. Okay?
六，
OK OK。
어, 구아 구아 어, 어 로드호그 is evermore.
嗯，
啊呀呀 呀！
I'm ever ever ever
I'm I'm watch you.
이, 일.
S 卡，OK。阿韩，阿韩，
We are we are 코, 코, 코리아 국가대표.
We are 루아틱 루아티카이 루아티카이.
오케이? 아, 국가대표 뭐였지?
啊啊啊！堡垒堡垒堡垒怎么说？
知道。
부조화? 부조 부조화?
야, 바스티온 골랐냐, 쟤네?
핵 핵 핵 핵.
그런 거 같다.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啊啊啊！
야,
I'm low, I'm low, 啊！什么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봐봐.
Nice.
？Nice, nice.
야, 나 help help help.
No, no, 라인하르트.
디바가 나 따라와. 야, 디바가 나 따라와.
Care, care, 라인하르트 care.
I pick D.Va, I pick D.Va, I pick D.Va, I pick D.Va.
야, 디바 heal ban, 디바 heal ban, 디바 디바 heal ban, 디바 heal ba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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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라인하르트 개피인데.
I protect you.
아나, 아나, 아나. 어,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정면.
D.Va P, D.Va K P, D.Va K P. Nice, nice, nice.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야, 우리, 우리 화물, 화물, 화물.
아, 지마!
화물, 화물, 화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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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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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D.Va K P, D.Va K P. 아, nice, nice, nice.
啊，好凶啊，对面，好不知道为什么。
보벼 보벼 보벼
Hey, payload. Payload, payload.
보벼 payload.
아, 뭐야, 뭐야.
아.
아, 씨발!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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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back, back, back.
씨발 핵쟁이 개새끼. 씨발 핵쟁이 새끼.
这边怎么这么厉害
야, 나, 나 이거 궁 쓰고, 나 궁 쓰고 이거 겐지 할게, 겐지.
知道。不是，关键那波冲上去都没赢，我靠！
아, 씨발 중국. 아, 씨발 중국인 개새끼들아, 씨새끼들아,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잖아, 이 병신 새끼들아.
에?
아, 똑같다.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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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야, 그냥 쓰는 거야, 그냥 쓰는 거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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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가자, 이거 가자. 그냥 물량.
啊，我我我我空投，我 空投，我空投啊！
물량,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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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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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나이스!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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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총알 씨새야.
오케이, 라인 짤, 라인 짤.
총알.
Nice, nice. 咱俩，咱俩，咱俩！啊，씨발！
자리가 잡아 이 병신 씨발 중국인 개새끼들아.
아, 씨발!
아, 자리야 잡으라고 이 씨발년아.
아, 씨발.
对，
아, I'm three.
아, 왜 가서 진짜 병신 새끼.
에이, 무리 no no, 무리 no no.
아, 병신.
야, 무리하지 말아봐, 나.
哇，嗯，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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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I'm
어! Help
No, no, no.
I pick, I pick 겐지.
help me 도요. Help me 도요. Help me 도요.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살렸어.
도요, 니가 그거 튕 튕겨져 나갔거든?
야, 나, 나 heal 좀. 아나야, 나 여기 heal 좀.
안 보여, 안 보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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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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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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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바스티온 궁. 바스티온 ultimate.
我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야, 디바 디바 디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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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嗯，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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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씨발!
브로커.
자리야, 짤, 자리야, 짤.
Nice, nice, nice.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다 잡았어.
我感觉这把对面只要是个正常人，我们都不可能赢他。然后对面是个挂掉线了，这他妈是最骚的。
아, 씨발년들 알아듣게 말해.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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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아, 근데 진짜 쟤네 이 쟤네들 우리 욕하는 거 못 알아듣니까 개꿀인데?
Nice, nice, nice.
Hey, heal, heal, heal. Behind heal. Me, me, me.
에이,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I, I'm here.
짤.
I'm here. 오케이, 오케이.
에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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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vermore.
Change soldier, change soldier. 바스티온 change soldier.
你这个不是庙吗？
说错了。
야, 아나야, 뽕 얼마냐?
Low，
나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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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哎呀呀呀呀呀！啊，씨발! 아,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솔저 피반.
아, 이제 뽕 빨았다, 야.
야, heal ban이야, 너. 아, 태어나, 태어나, 태어나.
야, 재웠어, 재웠어, 라인 재웠어.
솔저뽕, 솔저뽕.
핵, 야, 이 개새끼들아, 빨리 와.
오케이, nice. 화물, 화물, payload, payload.
Nice, nice, nice.
Stop the payload, stop the payload.
야, 재웠어, 재웠어. 아, 야, 자리야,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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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이, nice, nice.
이 엄마, 이 엄마도 nice.
남은 시간 십 초.
야, 일로와.
아, 그런 말. 야, 안 왔자, 안 왔자. 이겼다.
Nice, nice, nice.
Nice.
아, 근데 쟤네 마지막까지.
삼 대 일.
Yeah, yeah, yeah. We are friends.
승리.
啊，快跑，快跑，快跑，快！
최고의 플레이.